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 등에 의해서 오징어 어획량이 감소하는 현상이 보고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주변의 수온도 올라가고 있는데 약 1.36도씨 상승한 것으로 지금 보고가 되고 있는데요. 전 지구 평균 상승률의 2.5배에 달하는 굉장히 높은 수치이거든요. 반갑습니다. 저는 국립수산과학원 연근해자원과장 강수경이고요. 제가 연구한 분야는 해양환경 변화가 수산자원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수산해양학이라는 다소 생소한 분야를 전공을 했습니다. 먼저 오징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 등에 의해서 오징어 어획량이 감소하는 현상이 보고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주변의 수온도 올라가고 있는데 특히 이제 동해 쪽에서의 수온 상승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오징어들의 그 분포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북상한다거나 연안 쪽이 아닌 외쪽으로 나가게 되면서 우리나라 동해에서의 어군 밀도가 감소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오징어가 산란하는 수역이 동중국해 북부 또는 동해 남부 해역인데 이쪽 해역에서의 수온 변화도 그 오징어의 산란장 그리고 초기 생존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주는 것으로 지금 보고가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인접국에서 오징어 자원에 대한 과도어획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오징어 자원 감소에 기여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총알 오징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오징어의 미성어 어획 실태를 조사해 보니까 경남이나 경북 지역의 정치망에서 계절적으로 어획이 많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2020년경부터 이제 SNS나 인터넷 쇼핑몰을 통해서 총알 오징어라는 명칭으로 브랜드화되어 가지고 오징어들이 굉장히 많이 그 시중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총알 오징어라는 거는 다른 새로운 어종이 아니라 오징어의 작은 물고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린 새끼라는 것들을 언론을 통해서 홍보를 드리고 그 설명을 드렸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지금 현재는 소위 말하는 총알 오징어의 위판 내지는 판매가 굉장히 감소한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린 물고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금지체장을 설정을 하고 있는데 금지체장 설정 전에 수산자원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재생산성이거든요. 그러니까 물고기를 잘 관리를 하면 지속적으로 이용을 할 수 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산자원은 금어기 같은 경우에는 산란 시기에 어미 물고기를 보호하는 제도고요. 금지체장 같은 경우에는 작은 물고기를 어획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어린 물고기를 성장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최소 산란할 수 있는 기간을 확보해주는 그런 목적으로 저희가 금지체장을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금지체장이 15cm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오징어의 성숙체장을 연구를 할 때 전체 개체군의 약 50% 정도가 산란에 가입을 하면 저희가 그때의 크기를 성숙체장으로 학문적으로는 규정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오징어의 경우에는 자원 수준도 너무 낮고 이래서 군성숙 체장을 설정하기에는 무리가 있어서 그보다 조금 낮은 15cm가 지금 금지체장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 55년간 우리나라 주변의 표층 수온이 약 1.36도씨 상승한 것으로 지금 보고가 되고 있는데요. 1.36도씨 이러면은 아마 체감하시기가 좀 쉽지가 않을 텐데, 이 수치는 전 지구 평균 상승률의 2.5배에 달하는 굉장히 높은 수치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바다가 다른 바다보다 훨씬 더 빠르게 수온 상승이 일어나고 있다. 특히 이제 동해안 같은 경우 빠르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러한 변화로 인해서 어획되는 어종이나 분포들이 조금씩 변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찬물에 사는 냉수성 어종들은 감소하고 따뜻한 물에 사는 난류성 어종들은 증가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태나 도루묵, 임연수어 같은 찬물에 사는 어종들은 장기적으로 지금 크게 감소를 했고요. 명태 같은 경우에는 전면 조업 금지인 모라토리움이 지금 선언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따뜻한 물에 서식하는 삼치, 방어, 전갱이 등은 지금 현재 어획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지만 어종마다 이제 수온의 서식 범위라든지 생태학적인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난류성 어종은 전부 다 증가할 것이고 한류성 어종은 전부 다 감소할 것이다라고 일반화해서 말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보도에서 이제 일부 채낚기 어업인들이 오징어가 어획이 안 되니까 복어를 조업하신다는 보고가 되게 많이 됐었거든요. 복어를 조업해서 일시적으로 생산량이 증가하게 되면서 가격이 급락하는 해서 어려움을 겪는 현상들이 보고가 됐고, 그래서 이제 보고 대상 어종을 바꿀 때는 대상 어종들이 자원 수준이 넉넉한지 이런 부분들을 먼저 파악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구에 따라서 어획할 수 있는 어종이 다 다릅니다. 채낚기 어구를 통해서 모든 어종을 다 잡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대상 어종을 전환하거나 업종을 전환할 때 드는 제반시설, 그리고 어구를 새로 구입해야 되는 것들을 고려를 하신다면 경제적인 부담감들이 꽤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종합적으로는 어종을 바꾸시거나 업종을 전환하실 때는 그 대상 자원의 수준, 어획 강도, 업종 변경에 따른 그 비용, 사업 간의 영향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셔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다 고려했을 때는 현실적으로는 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국립수산과학원에서 연근해 수산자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연구자들이 총 39명이거든요. 되게 많은 것처럼 느껴지실 텐데, 자원조사를 통해서 어종의 분포, 그리고 회유, 생물학적 특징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예측하는 연구자들이 약 33명이고요. 이러한 결과들을 가지고 자원평가를 수행하는 연구자들이 6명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017년 3월에 통영에 국립수산과학원 수산자원연구센터라는 조직을 만들었고요. 거기를 통해서 수산자원조사선 4척을 이용해서 우리나라 전바다에 대해서 288개 정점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충분하느냐 이러면은 또 이제 그 어종별로 비는 부분도 있고 이래서 충분하지 못한 부분도 있고요. 자원평가의 경우에는 아까 6명이 수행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 저희가 자원평가를 해야 되는 대상종이 70종이거든요. 그래서 TAC 대상종이 이제 시범 대상종이 멸치를 포함해서 16종이고 그 외에 이제 54종을 더해서 올해 70종을 평가를 해야 되는데 6명이서 그 70종을 평가를 한다면은 한 명이 12종을 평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이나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과학자 한 명이 한 어종을 담당을 해서 집중적으로 심도 깊게 분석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연구 인력의 확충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자원평가 결과를 어업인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했을 때 이제 일부 어업인들은 자원평가의 신뢰성 부분을 말씀을 하시거든요. 가장 큰 문제로 제기되고 있는 게 정확한 어획량 자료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어종들이 개통 판매를 통해서 위판량이 집계가 되고 있긴 하지만 또 많은 종들은 비개통으로 3회로 빠지고 있어서 3회로 빠지는 어종들에 대한 그 어획량 부분이 저희가 자원평가할 때 반영을 부분적으로 하고 있어서 그 부분들이 이제 정확하게 어획량 집계 시스템이 구축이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해양수산부에서 어획증명제를 추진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정확한 어획량 집계가 되면 그 자원평가 고도화에 좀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소비자들이 하실 수 있는 일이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낚시 인구가 굉장히 늘고 있지 않습니까?
네.
합리적인 레저 활동을 위한 부분들을 좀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그 낚시 인구들이 그러지는 않지만 일부 이제 낚시 인구들이 과도하게 낚시 활동을 하시는 부분들이 좀 있으세요. 예를 들면 주꾸미라든지 갈치라든지 이런 어종들 같은 경우에는 낚시 활동에 의한 어획량도 상당한 것으로 저희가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레저 활동을 하실 때 합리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좀 고민을 해주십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지금 작은 물고기를 저희가 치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Cheer Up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up은 love와 up의 그 합성어인데요. 그래서 작은 물고기를 사랑하고 키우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물고기들을 시장에서 구입을 안 해주시고 포획금지 체장 이하의 상품을 구입을 안 해주시겠다는 의사를 표명을 해주시면 시장에 나오는 양도 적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소비자 단체의 입장이나 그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Marine Stewardship Council이라고 해서 이제 MSC라고 부르는데요. 지속 가능한 어업을 하기 위해서 그 실질적으로 이제 조업을 할 때 어떤 관리 조치들을 하면서 조업을 했는지, 그리고 MSC 같은 경우에는 어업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양식에도 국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원 관리를 하면서 그리고 해양 환경을 보호하면서 조업을 했는지 양식 활동을 했는지에 따라서 MSC 품목이 결정이 되고요. 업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제 자원 관리 조치를 통해서 생산된 제품들이 이제 시장에 나왔을 때 MSC 인증 마크를 획득을 해서 소비자의 그 식탁에 올라갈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달걀을 살 때도 동물 복지 이런 것들 이제 가격이 조금 더 높죠. 치킨을 시킬 때도 그 닭이 자연 상태에서 건강하게 사육이 되었는지를 보고 치킨을 주문하시는 분들이 계속 늘고 있으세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수산자원도 국민들이 그런 부분들을 좀 견지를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그 수산자원을 어느 정도 합리적인 수준에서 자원을 관리하면서 어획을 했는지 아닌지를 보시고 구입을 해주시면은, 물론 가격이 지금 현재는 MSC 제품들이 조금 더 높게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유럽이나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에 MSC 인정을 받지 않으면 마트에 입점이 안 된다든가 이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장기적으로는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소비를 통해 가지고 직접적으로는 아니시더라도 수산자원 보호에 기여하실 수는 있습니다.